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새 차, 그냥 신차급, 그대로 신차라고 해도 무난한 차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형 차량이고요. 21년 6월 23일 초도 등록한 차량입니다. K9 차량 명칭을 전체 화면, 좌측 화면 담으면서 차량 명칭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 K9 2세대 3.3 터보 GDI AWD 베스트 셀렉션 Ⅱ 차량입니다. 주행 거리는요 27,641km고요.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입니다. 아무 한 포인트도 단점을 찾아보려면 한 두 군데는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 단점 포인트는 우측에 문콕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지워질 수 있는 포인트. 그 다음에 휠 스크래치 살짝 모서리, 거의 뭐 중고차 개념으로 간다면 무시할 수 있는 상태, 새차 개념으로 간다면 단점일 수 있겠죠. 자, K9 2세대 차량의 뒷모습입니다. 항시 사륜 차량 뒷모습, K9 2세대 뒷모습이에요. 요게 바로 참 멋있게 잘 나왔어요. 잘 빠졌고요. 테일 램프 뒷모습, 뒷자세, 하측부터 해서 상단부까지 깨끗하죠. 참 예뻐요. 뒷모습이 예뻐요. 이렇게 엠블럼 마크 기아로 변경이 됐고요. 항시 사륜 마크 있고, 여기 이쪽 테일 램프부터 해서 이렇게 쭉 이어지죠. 테일 램프가. 그 다음에 하측부에 보면은 그 머플러 배기구라든가, 그 다음에 하측 reflector 예쁘게 길게 쫙 빠져 있고요. 여기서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보시죠. 가깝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27,000km 주행 차량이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이드는 그냥 그대로 90%가 넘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사실 여기 그 트레이드가 이렇게 그대로 남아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휠도 보여드릴게요. 휠 지금 이렇습니다. 깨끗하죠. 19인치 휠이고요. 뒤쪽 타이어는 275 사이즈.
외판에 스크래치는 일체 없어요. 자, 요 그 판에 그 새차 뭐 이런 거에서 나타나는 그 실 스크래치 같은 거, 그런 거 전혀 볼 수 없고요. 색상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옥 있죠, 옥. 이 보석이 되게 하늘색 계통의 보석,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청색, 다크 그레이는 아니고 다크 블루는 아니고 이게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저도 좀 애매한 색상입니다. 자, 우측 전면 화면에 담습니다. 아주 자세 좋아요. 자세 멋있고요. 그냥 측면에서만 봐서는 이게 K9인지 아니면 수입차인지 이런 것이 좀 불분명하게 자세는 예쁘게 잘 빠져나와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휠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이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단점은 없는 차이기 때문에 요 미세한 단점까지 제가 말씀 보여드릴게요. 자, 문콕이 있었다고 하는 부분이 이 포인트입니다. 여기 문콕이 살짝 한번 키스로, 요거는 지워질 수 있어요. 여기 뭐 홈이 들어갔다거나 그런 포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왁싱만으로 제거가 될 수 있는 포인트. 제 손으로 해서 여러분들을 촬영을 했더라면 그런 아쉬움이 저도 갖고 있습니다. 자, around view 카메라 보이시고요. 사이드 미러 상태, 여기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데코 라인들 아주 깨끗하죠. 이 썬팅은 고급 썬팅 돼 있고요. 측면에 요 엠블럼 기아 마크 있으면서 요게 2세대 차량으로 요렇게 나왔죠. 자, 외관이 아주 예뻐요. 아주 탐납니다. 외관이. 저는 뭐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차, 고급차만 보면 탐을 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저같이 거예요. K9이긴 하지만 한번 소유해보고 싶은 생각이 드실 차. 여기는 Adaptive Cruise Control 안테나 부분이고요. 요게 그릴 모양이 요렇게 요런 모양새로 지금 나와 있는 거 여러분들께서 봐주시고요. 자, 이 후드가 기존 차량들 후드는 이런 방식이고요. 예, 볼보 차량인데 지금 기아는 지금 앞에 이쪽으로 살짝 들어가서 이런 형식으로 좀 차별화가 됐습니다. 조금 변화가 있고요.
헤드라이트 보시죠. 지금 꺼진 상태, 시동 걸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보시는 거고요. 차 흠잡을 데는 없어요. 차가 그냥 신차 소개해 드리는 듯한, 신차 매장에 가서 신차를 보는 듯한 그런 정도의 깨끗함 유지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상태 보시죠. 트림, 요게 가죽, 전부 다 가죽이죠. 그 다음에 이건 스마트 조정 버튼까지 있고, 스피커 시스템, 그 다음에 도어 스위치 종류, 스피커 시스템이 이렇게 된 우퍼하고 미드레인지하고 같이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 아무래도 중고차긴 하니까 1년은 사용된 차기 때문에 바닥에 먼지 청소는 뭐 세차는 했지만 요런 게, 자, 여기는 전동 스위치 깨끗하죠? 예쁘고, 시트 상태 이렇게 보시면 새차스러운 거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너무 제가 과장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차가 너무 새 차예요. 너무 새 차. 좀 지나칠 정도로, 미울 정도로 너무 새 차. 자, 도어 열리면 이렇게 도어 열렸던 표시고요. 문 닫으니까 메모리 세팅 위치로 시트가 움직였습니다. 모니터 <laughs> 몇 인치인가요? 이게 한 뼘, 두 뼘은 안 되고 한 뼘, 두 뼘, 거의 두 뼘으로 보실게요. 12인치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중앙에 공조 시스템, 위쪽에 미디어 기능, 아래쪽에 공조 시스템, 핸들 열선. 이 차가 옵션이 풀 옵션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여기서 풀 옵션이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택사항으로 아시겠지만 이 차 경우는 옵션 그 자체가 풀이다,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썬루프 없으면은 참 애석할 뻔했습니다. 완벽합니다. 천정 재질 볼게요. 천정 재질은 융 같은 직물, 가죽 비슷하게 보이는데 융이 이게, 요거는 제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가죽이네요. 직물이 아니고 가죽입니다. 가죽으로 천정, 회색, 밝은 회색, 밝은 회색이고요. 제 손 깨끗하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만지지 말라고 그러시는 분이 계셔서 <laughs> 제 손 깨끗해요. 그리고 장갑을 끼면요, 이게 실제 차 만질 때 뭐 누구든지 다 장갑 끼고 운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설명할 때 손으로 직접 하는 게 뭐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동승석 쪽 메모리 세팅 버튼, 요 기능이 좀 차별화되어 있죠. 메모리 세팅 버튼이. 그 다음에 우측의 스피커는 트위터, 미드레인지, 우퍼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좌측도 마찬가지일 텐데 좌측의 우퍼는 미드레인지하고 같이 세팅되어 있어요. 그 점 참조하시고요. 자, 조수석 시트 상태, 조수석 바닥. 그 다음에 사물함 열어보겠습니다. 사물함 깨끗. 이게 요 스위치가 전동 트렁크 잠김 버튼, 잠금 기능을 갖고 있는 버튼이고요. 자, 차가 너무 고급스러워 보여요. 너무라는 자를 뺄게요. 저는 항상 얘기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너무 지나친 과장이 자꾸 섞여 들어가서 액면 그대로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과장이 자꾸 들어가는 거. 자, USB 메모리, 여기 통신 기능이 가능한 USB, 이쪽은 충전용을 위한 USB 잭이고 여기는 거치 충전되죠. 자, 여기 기어 변속봉 보시고요. 짤막하고 한 5cm가 채 안 될 것 같아요, 높이가. 파킹 버튼은 좌측 앞에 있고 R&D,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토 홀드 버튼, 요거는 미디어 설정 버튼, 차량 기능 설정 버튼, around view 기능, 전동 햇빛 가리개 설정 기능, 요거는 센서 작동 유무, 컵홀더겠죠. 당연히 컵홀더 깨끗합니다. 신차스럽게. 자, 좌측의 기능 버튼들 보실게요. 좌측의 기능 버튼은 요거는 뭐 쓸 일 없는 버튼이고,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사이즈가 예뻐요. 조금 징그럽지 않게 사이즈가 예뻐요. 우드톤이고요. 우드 예쁜 고급 앤틱한 그런 형상의 우드 그 다음에 핸들 상태, 그냥 새 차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음향 관련, 전화 관련, 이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세팅 기능 버튼 쪽, 여기 천정 쪽 앰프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UVO, SOS 버튼, 전원 버튼, 하이패스 기능 버튼, 실내 좌측 독서등, 우측 독서등, 중앙 앰프 등, 이거는 뒤쪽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요거 열어볼게요. 요거 열면은 등 켜지겠죠? 요거 새 차라 열어보는 건 생략. 자, 그냥 새 차예요. 앞에 ECM 룸미러, 그 다음에 요거는 2채널 블랙박스, 전원은 빼놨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 보시고요. 대시보드 앞에 요 장치 어떤 기능인지 여러분들 설명 안 드려도 아실 거로 생각이 들고요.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걸렸고요. 시동 소리가 전혀 실내까지는 들어오지 않네요. 실내에서 지금 앉아서는 시동이 걸린 것은 느끼겠고요. 자, 모니터는 초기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은 제가 차를 빼내면서 살짝 워밍업이 됐고요. 주행거리 27,657km 보이시고, 중앙에는 이렇게 차량 모양 나오고, RPM은 지금 650 RPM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핸들 부분 보시고요. 차 엔진 소리가 지금 문이 닫힌 상태인데 아주 조용해요. 정숙하고요. 스웨이드 가죽 맞아요. 가죽 맞고요. 자, 뒤집어도 다 전부 다 가죽이네요. 이렇게 이거는 알칸타라 가죽이라고 표현들 하죠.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죠? 0km 정도. 그다음 후방 카메라 한번 지금 앞좌석에서 보시도록 할게요. 후방 카메라 후진, 후진 변속했습니다. 후진 변속하니까 뒤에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자동으로 다운되고요. 이렇게 후방 모습, 후방 카메라 모습 보이고요. Around view 보이고요. 네, 우측에는 내비 지도가 나타나고요. 이렇게 가이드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보는 방식 선택하기에 따라서 변경 볼 수 있겠죠. D 드라이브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D 드라이브로 변경을 하니까 내비는 그냥 있고, 그 다음에 around view 궤적, 앞쪽에 궤적 나타나고요. 전방 카메라 나오고요. 이거는 뭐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파킹 모드로 들어가고요. 안전을 위해서 파킹 모드로 들어가니까 전동 햇빛가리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 좌측 깜빡이 넣어 볼게요. 좌측 깜빡이 보면 K9의 2세대는 플래티넘 3, 2 뭐 여러 모델에서도 이거 기능이 있죠. 여기 좌측에 계기판에 후방 카메라, 좌측 후방 카메라죠. 그래서 사이드 미러를 보지 않고도 계기판을 보면서 좌측에 차량 점검할 수 있는 상태. 그 다음에 좌측에 이 사이드 미러에는 경계 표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행 시에 좌측 깜빡이를 켜면 좌측 안전상태 유무를 헤드업 디스플레이 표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요게 우측 깜빡이 켰을 때 우측 후측 카메라죠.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요게 초보자들 <laughs> 끼어들기가 제일 겁나죠. 처음에 운전 면허증 따고 끼어드는 게 정말 힘들죠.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를 잡고요. 풀 사이드 브레이크 당겨서 잡는 거네요. 당겨서 사이드 브레이크 잡았고요. 파킹 모드로, 안전을 위해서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운전석에 내려서 운전석 전경 상태. 참 새 차는 이럴 때 좋아요. 새 차가 좋은 점은 요거 정말 고급스럽게 보이죠. 자, 이거 지금 카메라로 담지 않고 제가 육안으로 보는 이 모습은 상당히 고급차임이 확실합니다. 시트는 블랙이긴 한데 블랙이 때를 타거나 이런 거는 적죠. 그런 면에서 좋고, 나름대로 검정색을 택하시는 분들은 뭐 검정색을 좋아하는 타입이고, 또 요것을 색상이 있는 걸로 굳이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거는 색상 선호도에 따라서 좀 많이 차이 나는데, 지금 제가 카메라를 통하지 않고 육안으로만 봤을 때, 운전석 도어를 열고 내측을 봤을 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상당히 탐나고요, 부럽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보도록 할게요. 엔진 소리가 지금 시동이 켜 있습니다. 시동이 켜 있고요. 엔진 소리 상당히 들리지 않을 정도, 전기차 전원 켜져 있는 정도로, 뒤쪽에 보면은 스피커 시스템 잘 배열되어 있고요. 자, 뒤쪽 도어 상태 보시면 여기 질감 같은 것이 깨끗하게 그대로 신차스러운 거 보실 수 있고요. 전동 햇빛 가리개 올라가 있고, 뒷좌석 시트 보시죠. 뒷좌석 공간 보시고요. 뒷좌석 공간이 제가 시트에 앉지 않았는데 요 면에서 뒷좌석 공간까지 그냥 한 40cm 정도 보입니다. 시트를 뒤로 당기거나 앞으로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상태 그대로는 40cm 정도 보시고요. 뒤쪽에 9인치 모니터, 트윈 9인치 모니터, 모니터가 더 크다면 더 예뻐 보일 텐데 이게 뒷좌석 공간 대비해서 이런 거를 맞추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 우측 VIP석 시트나 도어 상태 보시고요. 여기 전동 햇빛 가리개가 아닌 것이 약간 그러네요. 우측 전동 햇빛 가리개, 요거는 수동이네요. 좌측도 마찬가지, 뒤쪽은 전동 햇빛 가리개고요. 모니터 보시고 뒷좌석 K9, 현대차도 요 비슷하죠. 우드톤으로, 우드톤이 조금 하얀색 계통이 좀 들어가 있는데 요게 괜찮은 것 같아요. 고급스러운 질감이 느껴져요. 제 개인적으로. 자, 여기는 그 뒷좌석 armrest, 중앙 armrest에 보면은 오디오 관련 시스템이고, 전동 햇빛 가리개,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선택. 요거는 차량 세팅 관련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트 조정 관련 세팅 문제 이렇게 보고요. 천정 보시면 썬루프 제가 닫았습니다. 닫았고요. 뒤쪽 거울, 그 다음에 뒤쪽 램프, 앞좌석에서 끄면 뒷좌석에서 어떻게 조정되는지 제가 이거 시험 테스트는 안 해봤는데, 앞좌석에서 일단 메인에서 끄고 켜고를 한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메인에서 끄지 않으면은 뒷좌석에서 단독으로 조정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뒷좌석의 도어 상태 예뻐요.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여기는 사물함, 뒷좌석 고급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뒷좌석 시트 조정 버튼은, 전동 버튼은 여기 있고요. 암레스트 아래쪽에, 좌측은 이쪽 안쪽에 있겠죠. 이렇게 보시고요. 뒷좌석에서도 고급차, 대형차스럽습니다. 이거는 이 차량 경우는 단점을 굳이 찾을래야 찾을 적이는 없어요. 내가 아무리 단점을 뭐 여러분들한테 지적을 해서 알려드리고 싶어도 크게 K9자, 옛날에 K9자, K9 차량의 그 K7 같이 보이죠. 예, 지금은 9자 로고가 글씨체가 바뀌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가 여기 있고요. 이거 한번 눌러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 예쁘게 열립니다. 정말 신차스럽게 열리네요. 뒤쪽 트렁크 공간 보시고요. 대형차, 한국 대형차들만큼 트렁크 공간 여유 있고 그런 차도 외국차에서는 보기 힘들어요. 한국차만의 특징, 트렁크가 아주 좋다는 거. 이거는 장점이에요. 현대차들이나 기아차나 이렇게 대형차들은 트렁크 공간이 국산차는 아주 만족스러워요. 누가 봐도 이거는 뭐 불만 가질 저기가 아니에요. 정말 이거 그 골프백으로 치자면 하나, 둘, 세 개, 뭐 여유 가방, 옷가방 뭐 이렇게 넣는다면 충분한 공간. 여기는 단점이죠. 시그널 램프가 여기 그대로 보이는데 뒤쪽에서 보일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보이긴 살짝 보이는데 실제는 여기다가 요 부분에 해줘야 정상이죠. 요거는 단점. 전동 트렁크 닫습니다. 아, 참 예쁘게 닫히네요. 자, 시동 거니까 테일 램프 이렇게 멋지게 켜졌고요. 자, 이제 차 전체적으로 다 봤고요. 19인치 휠, 자세, 타이어 상태 고급스럽고 높고. 자, 후드 열겠습니다. 지금 엔진 소리가, 구동 소리가 제 목소리의 지금 상태 데시벨로 따진다면 30데시벨 정도 이렇게 보고요. 후드 살짝 열려 있죠. 후드 전체 열어 보겠습니다.
자, 후드 열었고요. 좀 떨어져서 전체 화면 담습니다. K9 베스트 컬렉션 2. 자, 엔진 소리, 먼지는 좀 들어갔습니다. 완전 무사고고 먼지만 좀 들어갔어요. 청소가 여기 우리 상품 맛집에서 여기가 조금 소홀했네요. 요거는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깨끗하게 청소는 할 수 있는데 조금 아쉽고, 벨트 돌아가는 소리가 오히려 엔진 소리보다 큽니다. 지금 엔진 소리는 이쪽에서 들리는 소리, 벨트 돌아가는 소리 쪽에서, 벨트 돌아가는 소리나 엔진 소리나 음압의 크기는, 음의 크기, 높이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제 목소리 한 65dB 본다면 얘는 한 40dB 정도, 45, 50dB 정도 갈 것 같아요. 시끄러운 컴퓨터 옆에 켜놨을 때 보다 약간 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깨끗합니다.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100점이고요. 어디 하나 중고차라고 하기에는 좀 아까운 정도. 자, 좌면 아예 뭐 전기차스러운, 지금 뭐 마이크로 녹음되는 이 음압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자, 차 전체 차 자세, 색상 보시죠. 한 번 더. 자, 우측면 고급차 K9이 주행감이 요거 이전 그 차하고 정말 틀립니다. 이 주행감, 승차감, 요게 조금 변화가 있었다. 요거 한번 주행 테스트를 하시면 내가 말씀드리는 거를 인정하실 수 있으실 거로 저는 사료를 하고요. 정말 주행감 틀려요. 1세대하고. 요런 거 참고하셔서 기아차, 기아 K9 고급차, 이 차는 리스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2022년형이기 때문에 리스도 가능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차고요. 사업체, 법인 사업체의 경우 대표자님들께서는 이 차 선택하신다면 리스도 가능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게 할 거고요. 정말 좀 내가 갖고 싶은 차, 왜냐면 저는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차 괜찮은 차면 다 갖고 싶어요. 항상 그러잖아요. 제가 제 방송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 보면은 뭐 다 갖고 싶어 하는 거 <laughs> 꼭 표현하잖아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좋은 차니 사십시오 그런 의미보다도 솔직하게 저는 그래요. 저는 이 차 갖고 싶어요.
근데 <laughs> 제가 가지면 차가 수없이 많아져 버리니까. 자, K9 색상도 좋고요. 추천할 만하네요. 이 차. 요 색상 묘하네요. 색상 요 차가. 자, 보실 거 하체는 저기 lift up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드라이빙 시켜 드릴 거고, 주행 테스트 해 드릴 거고, 뭐든지 다 해 드릴 겁니다. 원하시는 대로 다 해봐 드릴 거고, 단점 있으면 뭐 일단 다 말씀을 드리니까요. 깨끗해요. 모두 전부 다. 이렇게 항시 사륜차이기 때문에 이동할 때는 어부바 탁송을 해야 되는 거, 레카가. 이렇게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면서 K9 차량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